대한민국 남현경.
中国董俊儒。
베트남 Nguyễn Thị Hương.
Indonesia Elivia Paramita.
Colombia Laura Durango Ávila.
Peru Brian.
Lietuva Ignas Taurus.
Nigeria Afolabi Anu.
République démocratique du Congo, Mpiana Mwamba Merlek.
2018년 2월 14일 SNS에서 대웅재단 온토링스쿨 프로그램을 처음으로 봤습니다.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에 3월 10일 1차 서류 전형 자기소개서와 인생계획서를 열심히 작성하고 제출했습니다. 많이 어려웠습니다. 3월 23일 1차 서류 전형 확인해봤더니 놀랍게도 합격이랍니다. 하지만 하루도 안 된 잠깐의 기쁨 뒤 그날 오후 2차 전형 인성검사와 언어능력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에듀위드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국어와 영어 강의를 들은 뒤 시험을 보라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4월 2일에 토요일에 처음으로 봉은사역 근처에 있는 대웅제약 본사에 왔습니다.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버스에 실려 어딘지 모르지만 아주 먼 곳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아주 큰 강당에서 인성검사와 언어능력평가 시험을 보았습니다. 그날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 떨어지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10일 뒤 4월 10일 2차 결과를 확인해 봤더니 또 합격이랍니다. 3일 뒤 다시 본사로 가 3차 면접을 보았습니다. 그날 비가 많이 왔었습니다. 많이 긴장했습니다. 4월 23일 최종 합격이랍니다. 말도 안 됩니다.
5월 2일 2018년 온토링스쿨 장학금 수여식에 가서 멋진 강연을 듣고 장학증서를 받았습니다. 뿌듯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같은 팀 팀원들과 처음으로 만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다음에 온토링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멘토님과 만나고 여러 번의 회의를 걸쳐 팀원들과 친해졌습니다.
시간이 참 빠릅니다. 어느새 6개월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동안 새로운 친구를 만나면서 어학 능력이든 전문 지식이든 많이 배웠습니다. 내 자신이 뭐가 달라졌는지 설명하기 어렵겠지만 확실한 건 한 가지, 바로 웅토링 스쿨 장학금 프로그램 덕분에 내가 많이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Ungtoring School, thank you for being our compass.
私たちの未来の道しるべになってくださったウントリングスクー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ขอบคุณองค์ทอริงสกูลที่คอยสนับสนุนพวกเราและอยู่เบื้องหลังความสำเร็จของพวกเราค่ะ
Ungtoring School, ẹ ṣé gan tẹ́ tọ́ mi sọ́nà. Ẹ ṣé púpọ̀.
感谢成为我指南针的 Ungtoring School。
Terima kasih DAEWOONG telah menjadi kompas dalam hidup saya.
Ungtoring School, gracias por ser nuestra brújula.
Ungtoring School, спасибо за помощь, спасибо за поддержку.
저의 나침반이 되어준 웅토링 스쿨 감사합니다.